가위가위보!
내 니놈 그거 다 썼다고!
박스 부서질 뻔했나? 자, 먹어보자. 어이, 누가 삶았는데? 네. 오케이. 와, 야. 와, 대가리가 아주 박이 깨진다. 와. 진짜. 진짜 먹어봅시다.
먹읍시다 형님.
먹어라.
아, 너무 먹고 힘들게.
마무. 아, 가파남. <laughs> 이거 가파남. 누나 맞다. 가파남. 하모.
헬스보이. <laughs>
이 옆에는 카사노바.
뭘 또 카사노. 반갑습니다.
우리가
성지 잘 나오네.
진짜 낭캠이다.
이쁘잖아, 근데.
응, 가운데 앉아야 되겠다.
그래.
미친.
바꿀래?
아니. 헬스보이.
가운데 앉아야 돼, 가운데.
안 먹어요 형님.
뭘 안 먹어?
아니 헬스하는 남자한테 헬스보이 하는데 뜯는데 하루 종일 걸리네.
와, 행이 먹는 소리가 그 뭐고 일명 장첸의 새우 먹는 소리. 그 소리 같네. 껍질 안 벗겨 먹으니까.
장체?
이거 조선족까지 나오네.
새우 진짜 맛있다, 누나. 와. 속이야.
이거 들어오는 건 어떻게 보는?
저기 나오네. 열혈편만 뜬다. 입장하면. 일반 편 안 뜨고.
그럼 다른 사람 아무도 안 보이고?
응. 열혈편만 이제 대화하고. 아니, 대화도 할 수 있다. 아, 남겨놔라 하네. 집 온다네. 누나가.
집이 어디신 거지?
수원. 신의 한 수였다.
와, 진짜 뭐 바삭바삭 소리가 나는데.
나 안 보이는가 이거?
와, 이러니까 장첸 소리가 난다 이가. 장첸 딱 뭐 보고작 보고작 소리 난다 이가.
맛있어 형님?
10억, 5억은 너무 적소. 10억 하자. 어?
뭐가 너무 적어.
오!
10억 줘.
오! 이야. <laughs> 야, 이거 유튜브 짤각이네.
형님 잘한디.
<laughs> 잘한다. 5억은 너무 적소. 10억도. 10억도. <laughs> 이거 경상도 말이야. 아, 머리도 버터에 구워 먹으면 맛있다는데. 아, 맞아, 맞아.
버터가 없다.
버터를 샀어야 되는데 신의 한 수. 뭐니?
야, 바닥 청소했나? 우리 깨끗하다 오늘.
아씨, 누구인가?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도끼 달라.
누구인가?
도끼 달라. 양태야, 도끼 꺼내라.
양태야,
예.
도끼 꺼내라.
이 새끼 팔다리 다 잘라라.
<laughs>
오.
자, 내가 마지막으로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자, 우리 헬스보이가 먹은 이 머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리에 찍어가지고.
나 눈은 떼고 먹는데.
자, ASMR로, 예?
나 눈은 떼고 먹는데.
아, 눈은 떼가지고 먹는다고요?
눈은 못 먹겠다. 징그럽다.
대가리 다 먹어서 눈을 왜 빼?
그러니까요.
눈은 너무 크다.
에, 헬스보이.
예. 헬스보이. <laughs> 아.
아, 형님 이거 닦으면 어떡해? 아,
<laughs> 암흑의 손길. 아직도 방송하십니까?
BJ 축복이님 추천이
BJ 축복이님 추천이
아, 추천 감사합니다.
살아있네요.
살아있네요.
추천 감사합니다. 자, 고민. 자, 우리 카사노바한테
미치 진짜.
화 정해졌어요, 지금. 네, 딱 정해졌어요. 아, 지금 방송 안 하시구나. 요새 방송 안 하세요? 남자는 우유를 이 컵에 먹습니다, 원래.
지랄하고 자빠졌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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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리구연. 한 그릇씩 퍼가시오.
아니 이게 한 개가 어느 정도인데 양이?
알아서 퍼가시오, 한 그릇씩.
벌써 입에서 침이 난다. 벌써 너무 매워 보인다 진짜.
아, 인중에 땀난다 지금.
보기만 해도 매워 보인다. 아.
근데 음식에 장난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장난이 아닌데? 한 그릇 퍼가세요, 한 그릇.
한 그릇, 한 그릇 퍼, 한 그릇.
한 그릇 퍼가요, 빨리. 뭐, 그게 한 그릇이에요.
약 팔지 마라.
날라갈 뻔했네.
빨리 퍼요, 한 그릇씩.
자, 이거 다 니꺼.
한 그릇. 5, 4, 3,
4, 3, 2, 1.
아, 이건 개바다, 씨발.
땡. 뭐?
우와.
와, 그냥 쑤셔 넣네, 그냥.
잘 끓지?
와, 그냥 겁나 맵다.
이건 진짜 개바다, 세계 씨.
매워.
아, 이건 진짜 좀 아니잖아.
아니니까 도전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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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씨, 콧물 봐라, 씨.
맵다, 맵다.
씨발.
겁나 매운데?
아니, 씨발. 씨발.
벌써 1분 30초 지나간다.
아, 아, 진짜 개바다, 이거.
많이 맛있다.
아, 있으려나.
못하겠다. 초심이 없다.
2분 남았다, 2분.
예.
할 수 있다, 먹어라. 너무 잘 먹는다.
아, 아, 나 새우를 너무 많이 먹었다. 아, 못 먹겠다.
왜?
아, 못 먹겠다. 아, 죄송합니다.
아, 미친 뭐함?
바톤 이어서 빨리.
애 먹어요.
빨리, 빨리, 행이 빨리. 바톤 이어서 빨리.
니 다 뱉어, 다 뱉어놓고 먹으라고.
안 뱉었다.
애 먹어요.
안 뱉었다.
애 그거 난 못 먹어요, 진짜.
나 못 먹지. 누가 이래 먹노? 어? 어? 니니까 이래 먹지. 기풍 아니야, 기풍.
아, 못 먹는다 이거 진짜.
이 새끼 초심을 잃었네.
아, 초심 이래. 배가 불렀다.
와.
형의 정신이 원래.
새우를 너무 많이 먹었다.
매워서 못 먹는 거 아니고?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또 연습을 해가지고 올게요. 아, 내고.
누가 연습을?
아, 죄송합니다.
얼른 드세요. 예. 축복이님.
아, 아주 실망스럽네요.
새우 때문에, 진짜 새우 때문에, 새우 때문에. 와, 진짜 개바다 진짜. 6분은 줘야지.
어디가?
아니, 저번에도 5분 때려놓고 뭐 갑자기 또 6분으로
5분
아니 한 젓갈씩만 딱 들고 가라고 무슨.
뭘 한 젓갈씩 한 딱 정해진 양 딱 하고.
이거 내일 해가지고 한 그릇씩 한 그릇씩 분배해서 먹읍시다.
<laughs> 미친.
<laughs> 와, 이건 진짜 에바다.
아, 이거 먹은 것만 해도 내일 아침 되면 빨간 똥 싸겠다 진짜. 아이씨!
아씨!
아! 미친 돼지 새끼.
아니.
아이 진짜 돼지 새끼.
이 컴퓨터 근데. <laughs>
아 진짜 내 컴퓨터 미친놈아. 이 새끼 개더럽다 진짜.
내 방이 아니라서 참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아, 김어띠. 아니, 사람이 밥을 먹고 있는데 왜 똥얘기가 나옵니까? 일본 원숭이인 줄 알았네.
저 컴.
아, 아,
아 너무 맵다.
예, 식판 제 거예요, 제 거.
예. 아.
식판 헬스보이 이거.
<laughs> 씨발,
제 거 맞아요.
어. 아.
맵다 이제. 이제 또 홍어도 못 먹겠다고 또 판치라 또.
알지.
홍어도.
하이라이트가 딱 있어야지. 자, 갖고 올까?
일단 이거 다 먹어야지.
그래.
그래, 다 나눠서 먹어야지.
아니
아,
뭔 개소리야!
아니 방금 니 손으로 다 들어가도 어찌 먹는데?
못 먹지, 그러면.
여기 첫 소도 난 걸 이거 어떻게 먹는데 이거.
그래, 니 거잖아. 니 입에서.
야,
이건 니가 다 먹어야지.
친구 아이가?
뭔 상관인데 갑자기 그거랑.
형님 아이가?
어? 그거 상관없다.
진짜.
라면 잘 안 먹어요. 라면 먹고 운동하면 갑바 안 생겨요.
아이씨.
아이씨, 개새끼야, 그러니까.
아 씨.